크리스틴은 학교를 싫어했습니다. 그녀는 반항아였으며 어떻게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덜컥 임신을 했고 6주 후 크리스틴은 로이와 결혼했습니다. 크리스틴은 고등학교를 그만두었고 그 후 8년 동안 세 아이를 낳았습니다. 로이는 두 차례 큰 수술을 받아 제대로 일하지 못했고 병원비 때문에 빚이 계속 불어났습니다. 둘째를 임신 중이라 몸이 무겁던 크리스틴은 아이가 공예 수업을 듣는 동안 공공도서관에 있는 안락의자에 앉아 손에 닿는 책을 하나 집어들었습니다. 그 책은 폭풍의 언덕이었습니다. 화요일과 목요일마다 크리스틴은 도서관에 자리를 잡아 서가에 있는 책들을 모두 섭렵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도서관, 그 자리에서 그녀가 찾아 헤매던 인생의 해답을 발견했습니다. 어린 시절 그토록 싫어했던 일, 즉 공부를 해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19세기 사람들은 시간에 얽매여 살았습니다. 어느 순간 사람들은 자연스레 시계로 삶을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20세기에 지배적이었던 삶은 컨베이어 벨트 같은 삶, 자수성가, 그리고 개천에서 용이 되려는 모습으로 특징되어집니다. 우리들은 하루에 시간표를 짜듯이 삶 전체를 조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특징은 삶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은 단계나 주기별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삶은 비선형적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경향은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잘 짜여진 일정표에 따라 선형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완전히 다른 모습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위기의 쓸모의 저자 브루스 파일러는 나이, 배경, 삶의 모습이 서로 다른 225명의 라이프 스토리를 수집했습니다. 수집한 이야기들은 놀랄만한 경험으로 가득했습니다. 팔다리를 잃고 직업을 잃고 종교를 바꾸고 직업을 바꾸며 성별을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와 알코올과 사이비 종교에 빠지고 배우자에게 쫓겨난 사람들까지 각각의 사연을 지닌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인터뷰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총 1000시간이 넘었고 작성한 녹취록은 6000쪽에 달했습니다. 오늘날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라면 세상이 더 이상 예측 가능하고 우리의 기대와 일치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해할 것입니다. 삶은 오히려 혼란스럽고 복잡하며 질서와 무질서를 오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로 예정대로 차곡차곡 단계를 밟으며 진행될까요? 저자는 우리의 삶은 기쁨과 좌절, 성공과 새로운 출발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다고 설명합니다. 누구나 하나의 직업, 하나의 관계, 하나의 개성으로 산다는 통념은 그 어느 때보다 무의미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선형적 삶을 산다는 것의 의미이며 비선형적인 삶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내리는 모든 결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삶이 비선형적이라는 사실을 이해한다면 우리가 변화와 불확실성에 저항하기보다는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측 가능한 삶의 각 단계를 하나씩 통과한다고 배운 탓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거나 순서가 뒤섞이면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일상의 흐름을 방해하는 사건이나 경험을 의미하는 삶의 균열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빈번하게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우리가 성인이 된 이후 12개월에서 18개월에 한 번씩 평균 30-40번의 삶의 균열을 경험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균열은 약간의 혼란을 겪으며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균열에 대해 적응하기도 하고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떤 균열은 우리를 뒤흔들어 커다란 혼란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저자는 이런 혼란을 삶의 지진이라고 설명합니다. 지진이 규모가 큰 강진처럼 그 여파가 막대하여 여진이 몇 년씩 이어지는 삶의 지진은 우리 삶에서 적어도 몇 번은 마주하게 됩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삶의 지진을 겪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많이 이런 경험을 하게 되고 앞으로 그 횟수는 더 늘어날 것입니다. 삶의 지진에서 헤쳐나가는 과정은 파급력이 크고 소란스러우며 때로는 참혹하고 연쇄적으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아주 특별한 일을 하기도 합니다. 자신을 성찰하고 삶을 재평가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해주며 또한 깊이 생각해보지 못한 질문을 떠올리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삶이 요동칠 때 우리는 더 유동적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되고 싶다면 다른 방식으로 일상을 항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토대 위에 새로운 길을 내고 새로운 구조물을 올려야 합니다. 저자는 삶의 지진을 극복하는데 필요한 기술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삶의 지진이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삶의 지진에서 생애 전환을 이끌어가는 과정은 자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 과정에 필요한 생애 전환의 기술을 배우고 적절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생애 전환을 통과하기 위한 단 하나의 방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거를 등지고 새로운 정체성을 향해 걸어가며 새로운 나를 받아들이는 과정은 모두 생애 전환에 필요한 요소입니다. 저자는 생애 전환의 세 가지 모습을 소개합니다. 영원한 작별, 혼란의 한가운데, 그리고 새로운 출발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각각의 모습들은 순서대로 경험하는 사람도 있지만 역순으로 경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혼 후 재혼을 했다면 이미 새로운 출발을 했다고 생각하겠지만 양육권이나 금전 문제로 이혼한 배우자와 혼란의 한가운데에서 한참을 헤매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영원한 작별에 능한 사람이라면 재빨리 과거를 끊어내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겠지만 갈등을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해로운 환경에서 빠져나갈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에서도 어떤 사람은 새로움을 즐기지만 과거의 방식을 좋아하는 다른 누군가는 새로움을 두려워합니다. 삶이 비선형적이듯 생의 전환도 비선형적입니다. 삶에 정해진 순서가 없듯 생의 전환에도 정해진 순서는 없습니다. 생애 전환은 접착제이자 치료약입니다. 망가진 곳을 찾아내 고쳐주고 흔들리는 곳을 찾아 바로 세워줍니다. 생애 전환은 도구를 사용하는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도구들을 잘 활용한다면 전환의 과정이 수월해지고 생애 전환에 성공할 가능성이 커질 것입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선형적 삶은 끝났으며 우리는 비선형적인 삶에서 보다 많은 생애 전환을 경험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생애 전환은 우리가 배울 수 있고 꼭 익혀야 하는 기술이라고 강조합니다.
로이 바우마이스터와 3명의 동료 연구자는 2014년 발표한 기념비적인 연구에서 행복은 순간적이지만 의미는 오래 지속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행복을 쫓으면 자기 자신에게 전념하지만 의미를 쫓으면 더 큰 문제에 전념하게 됩니다. 행복이 현재에만 집중한다면 의미는 과거, 현재, 미래를 통합하는 데 집중합니다. 바우마이스터와 동료들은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의미를 추구한다. 오직 인간에게만 근본적으로 불행한 사건조차 공감과 연민 그리고 행복으로 전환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몇 년이 흐르고 크리스틴은 셋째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매일 암스트롱 애틀랜틱 주립대학으로 차를 몰았습니다. 첫 수업에서 그녀는 수업 내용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울며 수업을 들었고 두 번째, 세 번째 수업이 이어졌습니다. 무사히 첫 학기를 마치고 다음 학기도 등록했습니다. 학점은 점점 좋아졌고 집안일, 세 아이의 육아, 아픈 남편, 그리고 학업으로 인해 삶은 버거웠지만 크리스틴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폭풍의 언덕을 집어든 지 16년, 그리고 고등학교를 그만둔 지 24년이 지난 8월의 어느 무더운 날 크리스틴은 머리에 박사모를 쓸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날이 평생 제일 행복했던 날이라고 회상했습니다. 순서가 뒤바뀐 듯한 그녀의 삶이야말로 정해진 과정대로 살지 않는 비선형적 삶의 가치를 보여주는 훌륭한 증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